이지창. 아, 뭐야, 힐빌리라고? 쩌는데?
빌리빌리?
빌리빌리인데? 빌리빌리인데? 빌리빌리인데?
와, 돼지, 돼지 모자 쓴 빌리빌리다.
와, 망치도 쓰네. 거, 거리낌 없이 망치도 쓰네. 안 돼!
아, 이거 밤부질, 밤부질.
빰부줄. 빰부줄 없는 톱구는 있을 수 없죠. 마치 빰부줄 없는, 없는 카니발을 보는 것처럼.
복구 너무 오랜만에 보네.
밀짚모자 힐빌리 진짜 오랜만이다.
아, 병신짓 했네 또. 아,
아니야, 아니야. 밤부줄인 걸 몰랐으니까.
아, 그래도 병신짓인 건 똑같습니다.
에이, 뭘 그렇게 자학을.
팩트.
내가 구하러 갈 수 있을까? 아, 막 올 것 같은데.
오는 것 같네요. 톱소리가 왜 이래? 이건 버그인가? <laughs>
원래 그 정도의 톱소리가 들릴 거야.
아니, 이상했어요. 약간 좀 오, 하이톤 톱소리가 됐어.
아, 밤부줄, 밤부줄.
남부지.
안 될걸? 아, 되네. 이게 되네. 아, 여기 너무 데드 존이야. 판자가 왜 이렇게 하나도 없어. 짝지 앞에.
아, 그쪽 가면 안 되겠네.
아, 짝지 앞에 완전 데드 존이에요. 개심증 나네. 일단 크게 돌아갔고, 큰 집 외곽으로, 외곽으로 바로 갔어요.
아칠, 아칠 있는 것 같아.
예. 날 구해줘, 조이. 딱, 바닥, 바닥. 도망가자.
그래, 타단이 당하다 죽겠지 뭐.
안 돼.
나걸. 엥.
잘 됐다.
저녁 식사가 아직 남아있어요?
아니요, 다 먹었어요.
<laughs> 뭐가 잘 돼요. <laughs> 사발전기 일 킬이라고.
네. 어차피 뭔가 근데 처음부터 잠식 당하면 약간 하기가 싫어가지고.
아, 그건 그렇긴 한데. 아, 나 좋네.
아, 뭐, 뭔 잠식데이야 뭐야.
짝집 가야 돼, 이거 짝집 가야 돼. 단무지라 넘겠지? 넘고. 아, 이거 안 보여서 뒤지는데. 아, 톡 켰다가 캔슬하네.
나 캔슬 빠르다.
아, 밀짚모자가 아니라 돼지머리였구나. 저 돼지머리 처음 봐요.
돼지머리 저도 샀는데. 근데 힐빌리를 하지 않지.
어. <laughs> 히빌리 누가
오랜만에 봐서 좋아해야 되는데 짜증만 나는 것 같네.
잠식이라 별로 좋지가 않군요. 저런.
일단 병 일단 처음에 병 그거 병신짓 하고 누워서 걸렸다가 잠식 당하고 tunneling 당하고 끝냈네.
히빌리도 약간 <laughs> 에이,
그래도 더 더 뭐지? 아, 아니다.
이거 또 나 찾으러 올 텐데. 일단 차증원을 줬네. 오, 구상으로 이래주나? 되게 빠르다. 식물학 지식인가?
식물학 없어요. 구상이 보 보고상에 보고상.
어, 참. 우열 좋은 걸로 일해줬네. 큰 집을 돌려야 마땅하긴 한데. 어우, 쉣.
슬리퍼 끼고 왔네.
가치를 한번 피해볼까? 어떤 거야?
슬리퍼, 슬리퍼.
슬리퍼. 애슐리 슬리퍼. 여기로 올라나? 올 수도 있어. 어, 발전기 킨 쪽으로 가겠다. 나 근데 먼데. 이거 가는 게 맞는 걸까? 나밖에 없잖아. 근데 쫓기고 있으니까.
네, 쫓기고 있어서 어쩔 수가 없네요.
네, 막 구하다 죽으면 막거래니 그러려니 하고 죽어야지 뭐.
쫓다 마네요.
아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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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우.
오겠다.
잠시 꼼짝없이 먹겠다.
이게요. 아.
힐빌리도 카니발이랑 똑같아.
네?
<laughs> 힐빌리도 카니발이랑 똑같아. 그냥 톱 키고 윙윙거리고 있으면 못 구하잖아. <laughs>
약간 구하기 어렵긴 하죠.
어떻게 구해. 톱 키고 웅웅거리고 있으면 톱구나 카니발이랑 똑같지.
그래도 똑같진 않아요.
그래요? 어, 다른가?
네, 다른
카니발은 다수를 썰 수 있으니까. 톱구는 한 명만 썰고.
약간 그런 것도 있고 약간 뭐 생각해보면 다른 점이 좀 있죠. 아, 그래도 비슷하긴 한데 다르죠.
어,
그냥 캠핑이 빡세다는 건 좀 비슷한 것 같.
맞아. 둘 다 캠핑하면 오케이함. 얘들아, 미안해. 나 좀 개구 좀 갈게. 너네 거기 누운 순간 희망은 없는 거였어. 응, 알아서 견자단해. 알았지?
안 해줄 것 같은데.
아, 이걸 안 해주면 좀. 이걸 안 해주면 좀. 야, 견자단해. 가망 없어. 조이, 견자단해. 가망 없어.
왜 안 해주는 거야?
너 구조라도 돼? 뭐 돼? 너 뭐 돼?
네, 여대보라 여대보라 이거 아니야? 하네.
그래, 견자단해.
어차피 망했는데 빨리 붙지.
맞아. 견자단 두 번이라도 더 하지. 톱구 상대로 개구를 가려면 누나 개구밖에 없긴 한데. 나 봤니?
못 봤나?
못 봤다.
면상개구 제발. 야.
아, 아, 저기, 저기 개구, 아, 저기 개구 나왔었어.
아, 토크 면상개구. <laughs> 토크, 토크 면상개구였네. 아.
아, 나 봤니? 봤니? 오, 이걸 못 봤어. 이걸 못 봤어. 아, 이걸 나가네.
나이스.
나이.
예고 없이도 탈출하는.
<laughs> 톱구의 시야는 작았습니다.
<laughs>
이...
아,
같이 있었네. 아우, 무섭다. 숨고덕도 있었네.
어쩐지 걸고 나서 바로 쫓아오더라.
음.